끝났어. 이거 에스티어 같은데 지금? 와, 이거 뭐 진로 선택해야 돼? 비고. 아!
우리가 새로운 추억을 만들.
아으 모르겠다 그냥. 한 대 올리고 이년아. 아, 밤끝 거결? 모르겠네. 모를 땐 연승. 좋은 템만 또 쓸라 그러지. 팔협지처럼 좀 똥템 좀 써라 이 새끼들아. 그치? 음, 장갑. 그치? 좋은데? 에, 이거 카타덱이 좋은 게 전리품 전기 구독이라 유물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괜찮을 것 같아. 그거 카타 할 건디? 아, 이 쓰레기 같은 캐릭터. 육 연승 하고 가고 싶긴 한데.
사과드리면 기분이 좀 풀리실까요?
아, 아. 에? 진짜예요 이거? 이거 인정. 이게 맞지? 이게 맞죠? 이게 맞죠? 이연방 끝. 야, 이거 진짜 비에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, 이건 아니, 이건 아닌데? 이 밤은 아니다. 애매하죠? 아까 밤끝 진짜 최고의 사기 아이템이다. 이거 말 안 되는데.
내가 택한 싸움.
뭐 이렇게 싸가지 없는 템이 있냐. 아니, 이번 시즌은 밤끝 없었으면 어쩔 뻔 맞냐 이거. 밤끝 존나 싸가지 없는데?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약간 막을 수 없는 딜이거든요. 거결 방마저로. 이번 시즌 고딤도 많고 뭔가 좀 단일 딜 세가지고.
파티에 싸움에 빠지면 쓰나? 제대로 보여주자.
아, 울부짖는 돌프. 울어라 팔협지. <laughs> 아, 이거 신동 할 때는 확실히 의미 있더라고. 사결 마려운디. 탁, 탁, 탁. 음. 어...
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냐?
너도 필요 없어 보이는데. 해비급. 아니, 카타 빌드업이에요. 카타 빌드업. 카타 빌드업을 비에고 이성으로 하는 것도 좀 애매하긴 한데 라칸 카타 한 판 해야 돼. 그죠? 깔끔합니다. 음. 에어본 뭐 데미지 없어? 끝이요? 어, 끝이어도 돼. 이 악물고 비에고 안 하는 이유 있냐고요? 어, 비에고 템이 좀 아닌 것 같아서 구인수 비에고 할 거면 <laughs> 씨발. 너 종광자야 이 새끼야! 아, 나 이거 질문해가지고 저게 못, 아, 이거, 이거 뭔 것 같아. 아, 머리야.
뭐 할 말 있어? 각오하게나.
절대 빗나가지 않아.
이거 아니야? 그렇지. 틈틈이 세게 세게. 누가 봐도 건실 비에고 덱 잘 꺾었죠? 잘 꺾은 게 아니고 애초에 잘 속였죠 애들. 좋아 아주. 사소파가 이 고딜 빠따로 까골 잘 녹여요. 그죠?
파티에 싸움이 빠지면
우린 할 수 있어요.
넣으면 나와.
후끈 달아오르는다.
어, 이거 빌더 명품인데? 누가 봐도 비에고 우디르 스테라, 그죠?
아 근데 밤끝 진짜 너무 좋다 아이템이. 밤끝 진짜 태생이 다른 아이템이야 이거.
후끈 달아오르는다.
근데 기물 안 뜰 때 진짜 내가 원하는, 예를 들어 신동님이면 신동이랑 전사가 내리고 치면 뭔가 좀 나오는 것 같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일부러 안 주는 건 아니고 그냥 뭐 필드 로직에 따라 좀
계속.
달라지는 건지 뭐.
상대가 안 되네.
음. 이건 진짜 더 뉴초식이죠, 그죠?
파티의 싸움이 파티였어.
그래도 하나도 몰랐을걸?
후끈 달아오르는다.
조영자
빨리 끝내자고. 그
잘한데?
항복은 언제든 받아주지. 전부를 걸겠어.
전사관
후끈 달아오르는다.
템 이렇게 빠졌냐? 너도 거인아가 떠? 아 진짜야? 뭐야? 뭐죠 이거? 어 들어 아! 까비 안 들어갔다. 거결이랑 스위칭 해주자. 그게 나을 듯? 그죠? 알았나 이거. 게임 템으로 하자.
장인 세나덱 해봤는데 바로 일 등 했습니다. 사기네요.
굿. 바스트만 좋은 것 같은데? 템을 좀 구조적으로 세락, 정손, 그, 연, 검파, 오일, 거결. 어 나쁘지 않네. 이것도 새로운 초식인데? 이 또한.
기습 타격 배치가 있었는데. 아, 기습 타격 아까 뭐 아까? 맞아, 과출이 고트긴 한데 근접 있어야 되는데. 보는 맛은 있네. 개썰리는데? 어. 여신의 눈물. 스프레이 좀 뿌렸어요.
난 여기 이기러 왔어.
도전이라면 환영한다.
라이즈 있으면 맛있긴 한데. 아, 근데 이거 여기까지 가는 거 에바였나요? 오, 맛있네. 일단 여기는 좀 지자. 아마 질 거야, 맞죠? 과다출혈 없으니까 안 녹는다, 맞죠? 얘네까지 보고 갈게요. 라카이 나와야 되는데? 라카이 안 나오면 좀 사고야.
너무 쉬워.
여기가 있겠네. 나이스.
난 절대 지지 않아. 난 여기 이기러 왔어.
뭐 할 말 있어?
형. 나이스. 템 좀 많이 잘 뺐지 않았나요? 도굴 템 두 개야. 쇼진. 인피. 아, 하나 더. 아, 쇼진이었네 이거. 까비. 맞잖아. 까비. 쇼진, 쇼진의 인피로 왔어야 되는데 까비. 탕탕. 그냥 무력이 너무 센데 나. 그냥 그냥 저 무력이 너무 센데요. 네.
뭐 먹지 근데? 뭘 잘 먹지? 손 하나 먹을까? <laughs> 또 뭐 먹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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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뺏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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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<laughs> 먹을 게 없어요. 먹을 게, 먹을 게 진짜 없어서. 어이씨. 어, 라이즈.
실패할 순 있어. 그만둘 순 없어.
아, 그냥 이렇게 먹자. 근데 치감 되게 좋긴 해. 가끔 라칸 딴 데 간다고. 이번 라는 졌나? 유미 있어야 되는데. 배치 가르거나 유미 있으면 이길 듯? 그죠? 이 사람 우딜 일성이야. 군수? 군수 군수 군수. 어우, 거기로 하죠. 썬파를 중간에 맞고. 야! 이게 좋잖아 생각해보니까. 제이삼성 찍어놓고 뭐하냐 바로지? 망치 삼성이 있는데 뭐하는 거야 <laughs> 생각해보니까. 탱 필요 없거든? 우등생 듀오 가도 되겠는데? 카타랑 제이스.
오늘은 서로 싸우지만 언젠가 같은 편으로 만나기도 할 거야.
용발 좀 좋은데. 용발 일 발, 이 발, 삼 발, 사 발. 배치가 좀 이상한데? 멋이 없고 맛이 없는데 배치가? 사이드 들어야 되는데? 아, 이게 카타랑 제이스 같이 쓰려고 하니까 좀 미치겠네. 어우 아프다. 케이틀린 튕기는 것도 너무 아프다. 어머 다 먹었죠? <laughs> 선파와의 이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?
뭐야?
아, 도장 괜히 먹었나? 뭔 덱이냐 나는 진짜. 잘하겠는데 그죠?
지금은 살아있지. 곧 죽을 거지.
유미님?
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찜했단 뜻이야.
아, 템 좋네.
마지막 기회다. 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? 붙어보시겠다. 그렇게 해드리지.
레오나보다, 레오나 일성보다 가렌 이성이 나아요. 가렌 이 좋겠지. 반각 들어온 거 너무 크다 지금. 좋은 거 같은데. 저 하이퍼 캐리인데요? 나 이거 사실 뭐 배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카타도 있고 뭐 제이스도 있고. 나 지는 게 상상이 안 가는데. 팔협지의 패배가 상상이 안 가는데요. <laughs> 아니 나 이거 그냥 이 새끼 C hyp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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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ck이요.
같은 편으로 만나기도 할 거야.
라위 맛있겠는데? 라위 먹자. 그럼 삼 템 해주고 잘 빼. 알았어. 아, 위에 수맹에 아, 선파 하나 못 빼줘? 아씨 어떡하니?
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찜했단 뜻이야.
레오나? 일 대? 아, 일단 이렇게 레오나 하고
맞서 싸우.
선파에 용발에 또 해라. 오케이. 깔끔합니다. 어. 얼음술사 그대로 얼어붙어 그냥. 찹찹 그냥. 뭐? 그냥 비에고를 해? This is 팔협지의 퍼킹 카타. 어땠어? 깔끔했죠? 이거 진짜 덱전환 잘했죠, 그죠? 뭐야, 프리즘이야 팔협지? <laughs> 동굴금 팔협지 프리즘까지 했어. 나 어쩐지. 언제 됐냐 이거? 오, 카타 순보 계속 쓰는데? 오, 바위 싱. 진정한 전투사관이었다, 그죠? 깔끔했죠? 어.